죽 드릴게.
무슨 죽이야? 난 능이 삼계탕. 잘 먹.
요, 내가 어제 계란장 해놓고 잤지롱. 먹어봐.
이것도 얘가 핵심이야. 이게 반숙란이란 말이죠.
반숙란으로 했어. 맛있다.
맛있다.
맛있다, 맛있다. 잘 먹.
잘했어. 잘 먹.
짱구 팝업왔어.
짱구 봐봐.
초코비 짱구.
진짜 엄청 크다.
맹구돌 잔뜩 샀어. 짱큰 과자. 얘네 중에 나올 거임.
누구 뽑고 싶은데 까만해?
나는 오리지널 까만해.
아, 이렇게 바로 나오네.
회색 나왔어. 얘 동전도 들어있대. 이 안에 들어있댔어.
아,
까봄. <laughs> 아니, 말도 안 돼.
어떻게 똑같은 게 나오냐?
<laughs> 안 돼. 아니, 같은 박스에 있는 거를 골랐거든, 두 개? 근데 어떻게 같은 게 나오냐고.
아쉬운 거죠?
에헤이.
에헤이.
갖고 싶던 거였긴 했는데 아쉽다. 안심카츠, 나폴리탄, 오믈렛. 갑자기 간단하게 연어 먹자 했다가 <laughs> 뭐가 이렇게 한가득이 됐어.
상이 왜 이렇게 많아졌어? 한가득이 됐네 진짜. 이거 한번 보여줄까?
소주 디스펜서.
<laughs> 오오오.
반잔 따라야겠다. 근데 소리 난다 했는데 왜 소리 안 나?
맞아, 성 소리 난다 했는데. 이 맛에 산다 짱구야.
이 맛에 산다. 짱구야. 이게 뭐야?
<laughs>
이게 5만원? 4만원?
거의 5만원 돈 했던 것 같아.
내가 국밥 포장해왔어.
먹는 방법 설명해. 국이랑 밥이랑 따로 먹지 말고 무조건 말아 먹으라고.
응.
일단 냄새는 되게 좋긴 한데 이게 무슨 국밥이야?
돼지국밥이야. 되게 깔끔한 돼지국밥. 맛있는데?
야, 소주다 이거. 맛있는데?
잘먹.
잘 먹.
되게 깔끔하다.
광어회 먹고 싶어서 샀어.
광어 비빔면. 얘는 뭔가 오징어 비빔면이래.
뭔가 사보고 싶게 생겨서 샀어.
나는 강된장이랑 밥 먹어. 잘 먹.
좋아요, 잘 먹.
프리미엄 복숭아 산 걸로 샐러드. 치즈랑 맛있다. 완전 맛있다.
맛있다. 희한하네.
복숭아 짱 맛있다. 절여놓으니까. 잘 먹.
잘 먹.
잘 먹.
와, 힘들었다 혼자.
어?
<laughs> 잘 먹.
잘 먹. 오셀. 오늘도 샐러드랑 연어.
저번이랑 살짝 다른가?
저번이랑 달라. 루꼴라 아니고 오늘은 남은 양상추랑 로메인 넣었어. 잘 먹.
잘 먹. 장칼국수.
장칼국수 넣어.
누가 끓였어? 잘했지?
잘했어. 잘 먹.
잘 먹.
초밥 짱 많은데.
40개짜리야, 40개짜리.
난 냉모밀.
초밥, 우동, 잘 먹.
얘 우동. 잘 먹. 남은 햄버거랑 덮개빵. 이거 유통기한 지남.
괜찮아? 안 죽어.
잘 먹.
잘 먹.